선생님들 들으셨습니까? 폴란드 대통령이 미국 핵무기를 자국에 배치해달라고 공식 요청했습니다. 러시아와의 긴장감은 이미 최고조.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? 폴란드에 미국 핵무기가 배치된다. 이는 곧 러시아와의 핵대결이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뜻입니다. 만약 러시아가 가만히 있지 않는다면 상황은 순식간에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됩니다. 유럽은 전쟁터가 되고 핵전쟁의 공포가 현실이 됩니다. 러시아는 이미 벨라루스에 전략 핵무기를 배치했습니다. 서방이 폴란드에 핵을 배치하면 푸틴은 반드시 반격할 것입니다. 전 세계가 극단적인 대립으로 치닫고 있습니다. 그리고 대한민국 우리는 정말 안전할까요? 북한은 이미 핵무력을 강화했습니다. 김정은은 핵은 협상 대상이 아니다 라고 선언했습니다. 언제든지 서울을 위협할 수 있는 핵무기, 우리 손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핵 위협 속에서 무방비로 있을 것인가, 아니면 강력한 대응을 할 것인가? 선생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좋아요와 구독은 대한민국 지킴이 9988에게 큰 힘이 됩니다.